아!
응, 내 거야.
왜 그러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정하세요.
내가 먼저 했지롱.
소꿉 친구님 전판 저기다.
누구세요?
전판속이었어?
저 전판 저와 좋은 전쟁을 했죠. 그 제트 궁 쓰고 아시죠?
그런가요? 제트 궁 쓰고.
아까 전판 제트였죠?
제트 궁 쓰고.
궁 쓰고 막 거기 어디야? 중문에서 남북문에서 딱딱딱 2대1 클러치.
중문에서. 그러니까 막 중문에서 막 궁 쓰고 2대1로.
그치 그치. 당신이 저 못 죽이고 제가 당신 죽이고 그 브리치 죽이고 클러치.
그치 그쵸. 그래요 그래요. 와, 2대1로 막.
막 예.
그래서요. 근데 있잖아요. 그래서요. 혹시 누구세요?
예. 저요?
네.
정다정입니다.
넵.
반갑습니다. 예. 먹을게.
먹으러 감, 먹으러 감.
아!
나이스 78.
나이스 나이스.
하하하.
소꿉친구 화이팅!
삐설, 삐설.
넵.
당신은 우리의 희망.
그럼요. 저만 믿으세요 그냥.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잉.
보여줬. 아, 보여줄 거야.
왔나? 나의 시간?
오. 어? 이거 둘 다 메인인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메인.
보여주나?
나이스 소꿉 친구. 아, 소꿉이구나.
Good.
씨. 꼬비 맞잖아요? 꿉은 뭐예요?
소꼽 친구는 도대체 뭐죠?
아저씨, 아저씨, 한글 다시 배워. 화이팅.
자, 가나 다라부터 시작해볼까요 저희?
파이팅.
아, 소꿉 친구. 오케이.
네네.
이거 누구야? 어디야?
어디에요? 거기에요?
A야.
여기에요?
어디에요?
A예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누구예요?
사이트예요?
어디에요?
언더예요?
여기야?
창이에요?
어, 시향!
끌려갔어요?
나이스! 도망가!
이겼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됐어요?
졌어요?
졌어요? 클러치 해줄 거예요?
네.
보여주나?
탈출!
어디니까 보여주겠지?
충전이 필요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여줘.
B.
피설.
스파이크가
아이씨!
어?
설치되었습니다.
우와!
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P10이면 충분하지.
헐. 헐.
이런 개 같은 거! 비켜! 아이씨!
에?
아이고.
1등 아니잖음.
120. 저기요.
화이팅.
1등이 뭐다 안 하잖아요. 예?
아, 네온이 뭐 하세요?
죄송합니다!
못하네. 화이팅.
네온 차렷.
탭! 예, 열중샷?
에이스 하세요.
알겠습니다. 에이스 나오겠습니다. 에이스!
A요?
유한인가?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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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막판에 Q 던지고. 그렇지.
에?
네온 차렷.
차렷! 근데 제가 차렷해야 되나요 이거?
네온 차렷.
공수 교대.
차렷! 제가 차렷해야 돼요 이거?
아, Q 안 쓸라 했는데.
이거 제 잘못인가요 이거?
응.
똑바로 하자.
차렷 죄송합니다.
그래 그래. 바로.
아니 근데 그 Q를 못 넣은 잘못 아닌가요 이거?
네온 차렷.
와, 꼽준다.
차렷! 아니, 죄송합니다.
잘하자.
네 형님. 하나 더, 하나 더. 헤드 한 대, 헤드 한 대.
130 때렸는데 안 죽는데요? 네온 차렷.
예?
네온님 보고 있어요.
또 차렷! 차렷!
네온 진짜 차렷. 엎드려 뻗쳐.
내가 차렷. 형님 근데 이거 해체를 하는 것 같은데.
아,
피닉스 차렷.
까비.
제트님 피닉스 교육 좀.
피닉스가 네 선임인가 안 보여 지금?
죄송합니다 형님.
이거 봐라.
엥? 내 아랜데?
죄송합니다 형님.
네온 차렷.
차렷!
아, 진짜 잘하자.
죄송합니다. 네 형님.
에, 재밌는다, 이거.
씨발 마음의 편지 쓸 거야.
가디언 먹을래? 가디언 먹을래?
<laughs>
아, 이거 재밌어.
아!
저런.
아, 퍽.
나 살려줘, 나 살려줘.
해도 안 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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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Heaven heaven. Nice.
나이스.
캐리, 캐리,
나이스.
멍모이 선임 나이스.
내 캐리, 내 캐리.
멍모이 선임님 나이스.
편해, 편해.
아 역시 멍모이 선임님 nice.
나이스.
Nice. 아 피닉스 선임님 나이스. 역시 피닉스.
와, 거기까지 추락했네.
네 형님.
아, 저 관심병사 어떻게 시작.
닥쳐 마편 쓰기 전에.
<laughs> 아, 안 되겠다. 네 세탁실로 집합.
어디 안 간다니까.
와, 세탁실로 집합하래.
죄송합니다.
세이지 진짜 필. 자일하긴 했음. 142, 142.
어?
아, 씨발, 삼각김밥 들고 있어.
헐.
수비팀
형님! 뭐 마편 차렷!
네온 차렷. <laughs> 수고했어요. <laughs> 아이요.
하이요?
인사 받아준 사람 오늘 2시간 만이에요.
헐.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아주지. 반갑습니다.
아, 네온님 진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바로 가보자고요, 우리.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뿌뿌.
아, 님들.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뛸 준비됐어?
네네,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심장이 지금 뛰잖아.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네.
내가 국 먹어. 국 먹고 다 지져버려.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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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내가 지켜줄게.
살려줘, 살려줘.
눈을 가려주지.
지켜줘.
시야를 훔치겠어. 뒤에 적 발견.
가자!
달려!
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어딜 도망가! 일로 와! 와, 존나 빨라, 뭐야? 아, 존나 빨라!
여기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여기 죽여.
아, 존나 빨라, 존나 빨라!
Let's go, let's go,
존나 빨라!
Nice nice.
야! <laughs> 뭐야, 전체 상태까지 가니까. 와, 무슨. 와. 와. <laughs>
네온 그냥 람보르기니네.
와.
Mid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Mid 없어, mid 없어! Mid가 없어!
나올 때까지 달려.
그러면 A로 뛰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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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죽여버려, 그냥!
Nice, nice, nice.
우. 어, 또 국 먹고 하면 달리나?
단언코 말할 수 있다. 이번 판은 재밌을 거라고.
출발.
Let's go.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어딨어? 얘 깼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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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춘식이 잡아.
깼는데, 뭔가? 순식이 잡아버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30초 남았습니다.
울베레. 해본 사운드 아니야? 어? 아니, 저기 있어. 일로와! 일로와! 어!
보여줘, 보여줘.
에이.
어이!
감히 어딜 덤벼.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시야를
아이소 따라와! 아이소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네온 여기 장판.
어? 어. 갈까? 갈까? 뭐야? Let's go야 이거. 야야 이거 뒤에 main에서 온다 이거. main이나 아트에서 그냥 다 몰려오고 있다 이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살려줘.
쓰러져라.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공격팀 승리.
수고용.